처음 당신을 만났을 때 밝고 귀여운 미소에 첫눈에 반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떤 순간에도 곁에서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처음 당신을 만났을 때 잘생긴 외모 속에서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언제나 나를 배려하고 사랑해 주었듯 나도 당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함께 걸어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제 당신의 곁에서 평생을 함께하며 가장 든든한 보호자가 되고자 합니다.
당신은 언제나 나를 먼저 생각하고 챙겨주는 사람이었고 그런 당신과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언제나 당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것을 맹세합니다.
언제나 당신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우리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이지만 지금 이 마음 변치 않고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부모님과 하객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5년 4월 5일 신랑 이종권,
신부 오유미.
내가 가까이에서 20년 동안 봐온 너는 한순간 빠짐없이 새침하고 의리 있는 멋진 사람이야. 그런 너가 종건이 오빠라는 멋진 사람을 만나 결혼하니 너무너무 기뻐. 종건이 오빠, 우리 유미는 요리도 잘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아이예요. 저보다 많이 아실 테지만 팁을 드리자면 가끔 토라질 때도 있지만 오빠가 옆에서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토닥여주면 금방 풀리는 아이랍니다. 제가 먼저 결혼은 했지만 져주는 게 승리자더라고요. 혹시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오빠가 유미 곁에 힘이 돼주고 즐겁게 지낼 거라 믿어요. 오빠 유미야, 100살까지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고 앞으로 결혼 생활 행복하길 기도할게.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성혼 선언문. 신랑 이종건 군과 신부 오유미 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4월 5일 사회자 나민호.